채본입니다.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자분의 사주인데 사주에는 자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께서는 왜 자식이 없는지에 대해서 강의 요청을 하셨습니다. 사주팔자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의 사주 명식이고요. 신금의 유금 신유년, 기토의 해수, 기의 월, 계수의 묘목, 계묘일, 계수의 축토, 계축시입니다. 일간이 작고 여린 물기운인 계수일간입니다. 그러면 여자분의 사주이기 때문에 자식은 나무 기운이 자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를 보면은 일지의 묘목과 월지의 해수 안에 큰 나무 갑목이 있어요. 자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자식이 없을까요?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나무가 생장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볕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질 좋은 양질의 땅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주팔자를 보면은 물기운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팔자를 한 마을로 봤을 때 저기 한쪽에는 한 그루가 있는데 물에 잠겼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또 한 나무가 있는데 거의 썩어가고 있다, 물이 강하기 때문에 썩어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나무의 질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사주에 볕이 뜨지 않았어요. 그리고 시지 축토라는 흙이 있긴 한데 뿌리를 내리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은 기운을 가진 흙기운이죠. 위에서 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거기 축토 안에도 계수라는 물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흙이라기보다는 거의 물기운으로 가깝게 봐야 하는 게 맞습니다. 볕도 없고 뿌리를 내릴 땅도 없기 때문에 이 나무들이 생장하기 위해서는 좋지 않은 환경을 지닌 사주팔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글자로는 자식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무의 기운, 자식의 질이 좋지 않아요. 나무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자식을 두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자식을 두더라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 자식을 둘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는 자식이 없는 사주를 충분히 지니셨습니다.